자, 19년 4월 고3 모의고사 설명하겠습니다. 자, 29번 보세요. 29번은 during하고 which가 나왔어요. 그래서 나왔던 질문이 뭐냐면 during은 전치사니까 뒤에 구가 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which가 틀렸다라고 생각을 해서 1번을 답한 학생들이 많았어요. 자, 보실게요. 이 문제는 그렇게 푸시는 게 아니라요. during은 전치사예요. 그렇죠, 여러분? which는 관계대명사죠. 전치사와 관계대명사가 합쳐지면 뭐가 되나요? 관계 부사가 되죠. 전치사하고 관계대명사가 합쳐지면 관계부사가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거예요. 자, 관계부사의 특징. 관계부사는 부사잖아요. 부사는 문장의 주요 성분이 아니야. 문장의 주어 성분은 주어, 목적어, 보어만 문장의 주어 성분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우리가 모의고사 어법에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냐 안 느냐만 보는 거예요. 이 전치사가 맞냐 틀리냐를 보는 게 아니라요. 그게 문제를 푸는 방법이에요. 1번 보면 you read that sentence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으니까 완전한 거죠. 그러니까 틀린 게 없는 거예요. 실제 이런 문장이에요. You read that sentence during the moment예요. 너는 그 동안에 네가 그 문장을 읽는 그 순간이 is no longer happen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번은 맞아요. 자, 2번은요. itself가 재귀대명사잖아요. 재귀대명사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그 같은 문장에 주어나 목적어를 받아주는지 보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여러분? 29번 재귀대명사가 나오는 경우에는요. 그냥 해석해보는 경우밖에 없어요. 해석을 하는 것밖에 없어요. 해석은 이 문장은요. In other words, 다시 말하면 it feels, 그것은 느껴지는 거야. As though time flows. 시간이 흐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이 느낌은 in the sense, 어떤 느낌이냐면 the present is constantly updating itself. 현재 그 자체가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업데이트 시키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시간이 흘러가는 게 느껴진다는 거야. 그래서 시간을 현재를 받았기 때문에 itself가 맞아요. 3번은요. that이 나왔어요. 우리 that 나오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예요? 이 that이 지시 대명사의 that일까?
아니면 관계사의 that일까? 아니면 접속사의 that일까? 예요. 그런데 that 뒤에 보면 the past is fixed. 과거는 고정되어 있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럼 that은 접속사겠죠. 아무 역할이 없으니까요. 그러면 여기서 또 나오는 질문 이거예요. 앞에 and가 있는데 that을 왜 또 쓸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그 질문을 그 전체 문장을 한번 보실게요. We have a deep intuition. 우리는 깊은 통찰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통찰력은 무엇에 대한 것이냐면 the future is open. 미래가 열려 있다는 거예요. Until it becomes present. 미래가 현재가 될 때까지는 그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우리가 통찰력을 가지고 있고 and that the past is fixed 되는 거예요. 앞에 that 절이 나왔어. 뒤에 and that 다시 that절끼리 이어졌어. 여러분, 접속사 that절끼리 이어줄 때도 and를 씁니다. 그래서 3번이 맞아요. 자, 4번은 어떻게 푸셔야 돼요? 여러분, as as가 딱 보이시죠? 네, as as 딱 보여요. as as 원급 구문이에요. as as 원급 구문에 as as 사이에는 무엇이 들어올 수 있나요? 네, 형용사와 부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형용사가 들어갈지 부사가 들어갈지는 누가 결정하나요? 네, 서로 꾸며주는 수식 관계에 있는 품사가 선택합니다. 그럼 그 문장 보시면 Yet, as natural as this way of thinking is, 생각하는 이러한 방식이 is. 자, is는 be동사입니다. 그러면 뭘 가져야 되죠? 형용사를 가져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는 방식은 is natural. 자연스럽다. 그래서 답이 4번이에요. 이해되셨어요? 5번. 5번은 여러분 neither 나왔네요. Not either죠? 자, neither는 부정어예요. 자체가 부정어입니다. 자체가 부정어예요. 자, 그러면 neither가 자체가 부정어인데요. 뒤에 do나 does 동사가 나왔다는 건 대동사라는 뜻이에요. 자, 대동사는 누구를 받아주죠? 같은 문장 또는 앞문장에 있는 동사를 받아줍니다. The present moment does not exist in them. 현재의 순간은 그것들 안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그러므로 시간의 흐름 안에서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했어요. 주어가 the flow of time이고요. 앞에 exist 받아줬으니까 does not exist죠. does exist고요. 그래서 5번이 맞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29번의 답은 4번. 자, 그럼 29번 잠시 정리해 볼까요? 29번에 1번은 누구를 물어보는 문제였어요? 네, 관계사와 연관된 문제입니다. 자, 2번은요. 자, 접속사 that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3번은요. 아, 미안합니다. 이게 3번이죠. 2번은요. 재귀대명사 관련된 문제입니다.
4번은요. As as 원급 문제였고요. 자, 5번은 대동사 문제였습니다. 자, 여러분 어법 문제 나올 때마다 정리해 보시면요. 관계사, 접속사, 대동사 문제는 모의고사 어법의 60% 이상을 차지하는 문제다. 나올 때 그 문제 푸는 설명을 기억을 하시고 그대로 문제 푸실 때 사용하시는 거예요. 자, 31번. 자, 여러분 저랑 연습하신 대로 빈칸에 한국말 요약해서 써서 푸신 분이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연습은 연습일 뿐 실전과 연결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자, 빈칸 봐봐. 빈칸에 뭐라 그랬냐면 all this evidence of 빈칸. 빈칸에 대한 모든 증거는 suggest, 보여줍니다. 자, 무엇을 보여줍니까? The first farmers, 최초의 농부들은 were pushed, 강요를 받았다 into complex and increasingly interconnected farming lifestyle. 복잡하고 점점 더 관련되어 있는 농경의 삶의 스타일이 되도록 강요를 받았다. 오히려 그것의 장점에 의해서 끌려간 게 아니라 강요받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빈칸 끝에 나왔어요. 어디 보셔야 돼요? 앞에 보신다고 했어요. 앞에 부분 보고 요약한다고 했어요. 앞에 부분에 나온 게 근데 여러분 내용이 없어요. 첫 번째 뭐라 그랬냐면 Skeleton found in the only farming village in the Foehn Crescent가 다 주어죠. 그럼 다 수식이에요. Skeleton이 주어예요. Skeleton이 shorter, 더 짧대요. Forager보다. 그러니까 농경일을 하는 농부들의 뼈가 수렵 채취 행동하는 수렵 채취로 살아가는 사람보다 뼈가 작다라고 얘기했고 less varied, 음식이 덜 다양하다라고 했어요. 여기까지는 별 내용이 나온 게 없어요. 그런데 그 뒤에 보시면요. Likely starve, 다섯, 여섯 번째 줄이요. 굶주렸다고 얘기하고요. Unlike forager, 수렵 채취인보다 그 이유가 small number of crop, crop의 수가 작았다. 그래서 serious trouble 생길 수 있었다. 옆에 볼게요. Vitamin deficiencies, 비타민 결핍증이 있을 수 있었다. Starvation, 다시 결핍이 나오죠. 그 아래 stress 나오고요. 그 아래 intensive labor 나오고요. 자, 계속 계속 뭐예요? 자, 빈칸에 써볼까요? 빈칸에 있었던 단어는요, 여러분. Starvation, 굶주림. Stress, 스트레스. 그리고 마지막에 빈칸 바로 위에 있는 disease, 질병에 취약했다라는 세 가지 얘기밖에 없어요.
증거들이 뭐가 나왔냐면 starvation, stress, disease 나왔어요. 이 세 단어를 묶어주는 보기의 단어가 무엇일까요? Health예요. 그래서 답이 1번이에요. Decline은 감소하다, 나빠지다라는 뜻이에요. 자, 2번 답한 사람 손 들어주세요. 2번. 없어요. 3번. 4번. 없어요? 4번? Expanding hierarchy 하면은 위계 질서에 대한 뜻이니까 안 맞지. 5번 한 사람? Prevailing immorality라고 했구나. 근데 여러분 보시면요. 빈칸에 첫 번째 줄에 답이 없는 경우는 내용이 퍼져 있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 속독하듯이 세로선으로 읽으면서 however, still, but이 있나 찾으세요. 그런 단어가 없으면 내용은 첫 문단에서 그대로 흘러가. 변하지 않고. 맥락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글을 읽을 때는 맥락을 잡아서 읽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풀어요? 쭉쭉쭉쭉 해석하고 생각해서 답 찾잖아요. 그렇게 풀면 답이 안 나와요. 나온다고 해도 그렇게 해서 좋아지기까지 너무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여러분 뭘 잡아야 돼? 맥락 잡는 거야, 맥락. 우리나라 모든 글은 양가식이에요. 첫 번째 문단에서 맥락을 잡고 사선으로 읽어서 내용 바뀌는 문단 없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눈에 띄는 단어 잡아서 답하는 거야. 없을 때는. 첫 번째 문장에 답이 안 나와 있는 경우에. 자, 눈에 계속 읽어보면은 less berries, starve, small number of crop, fail, serious, evidence, deficiency, starvation, stress, intensive labor. 계속 읽으시면 population spread disease 해서 계속해서 negative한 내용으로 가서 아프고 어쩌고 어쩌고 아프고 그러면 빈칸에는 부정적인 내용이 온다는 거 캐치하시고 앞에서 반복된 단어를 하나로 묶어주는 단어 잡아서 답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푸시는 거예요. 하나하나 풀어서 생각하면 내 생각 들어가고 해석 안 되고 글 안 읽히고 이러면 자꾸 자꾸 다른 데로 가는 거예요. 32번 봐봐. 32번은 빈칸이 중간에 있어요. 빈칸 중간에 있으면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빈칸 앞뒤 문장 읽기로 했어요. 앞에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Because she prime the context. 타자는 배를 준비해요. 배라는 맥락을 준비해요. Highlight predictable cause the concept of boats. Boats가 나올 수 있는 개념을 생각을 여러분 predictably 네모해보세요. Predictability 네모해보세요. 예측시켜준다. 그래서 보트가 나오잖아. Enter people's mind more easily. 마음에 쏙 들어가는 거야, 보트가.
<clears throat> And that easy of processing produce a pleasant feeling. 기분이 좋아요. Become attractive to the boat. Marketer can take advantage of conceptual fluency, enhance effectiveness. 여기 중요하지 않아요. 빈칸이에요. 자, 다시 빈칸 뒤로 볼게요. 예를 들어서 experiment 실험했어요. Consumer found ketchup. 소비자가 케첩을 봤어. 그러면 more favorable, 더 좋아해요. When the ads was present after an ad for mayonnaise. 마요네즈 광고를 나올 때 더 좋아해요. 자, 이거랑 똑같아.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배. 미안합니다. 바다, boat. 잠시만요. 바다, boat, 케찹, 마요. 자, 뭐예요? 뭔가를 연관된 무언가를 보여주니까 다음에 개념이 마음에 편하게 들어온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32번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연관된 개념을 보여주니까 다음에 연관된 이미지가 편안하게 호의적으로 마음에 쏙 들어왔더라 라는 게 요약입니다. 그러면 32번에서요. 그러한 연관되는 보기는 몇 번이었을까요, 여러분? 몇 번이에요? 5번. 광고를 했더니 positioning 쏙 들어왔어요. Predictive, 아까 뭐라고 했어요? Predictability라고 얘기했죠? 배 보트의 연관이 예측이 가능하니까 광고가 쏙 들어왔어요. 이해되셨어요? 자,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34번 풀어보겠습니다. 34번이에요. 자, 34번 보시면요. 34번, 34번 틀린 사람 손 들어보세요. 34번? 34번 한번 보세요. 자, 34번에 빈칸 맨 앞에 나왔네요. There is good evidence. 좋은 증거가 있다. 자, 어떤 증거냐면요. Current obesity. 자, 현재 비만의 위기는 caused not by, but by. not이 아니라 but 때문이야. 우리가 먹는 것 때문이 아니라 빈칸 때문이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첫 번째 문장 있으니까 끝에 문장 한번 가볼게요. 끝에. When we eat chew, 우리가 뭔가를 씹어요. Less processed food, 덜 가공된 음식을 먹을 때 더 많이 씹잖아. It takes us more energy to digest them. 그거를 소화하는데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the number of calories our body receives. 우리의 몸이 받는 칼로리는 is less, 적어진다.
가공이 조금 되니까 씹느냐고 소화하느냐고 힘이 들어가서 우리 몸에 들어오는 칼로리는 적어진다. You will get more energy. 반면에 에너지를 더 많이 받는 거. Slow cook apple puree. 천천히 요리가 된 apple puree는요. Crunchy raw apple. 씹어 먹는 사과보다는 우리한테 에너지를 더 준다고 해요. Even if the calories on paper are identical. 종이에 있는 칼로리가 똑같다고 나와 있더라도. 자, 그러면 여러분 빈칸에 요약해서 써볼게요. 가공이 많이 되면 살이 더 찐다. 맞나요? 맞죠? Chewy raw apple하고 아까 덜 가공이 되면 칼로리 소모가 많이 돼서 우리한테 칼로리 조금 온다고 했잖아요. 가공이 많이 되면 많이 될수록 살이 더 찐다. 연관된 보기가 몇 번인가요, 여러분? 가공 상태에 따라서 연관이 된다는 게 답이죠. 선영아, 답 그럼 몇 번이에요? 2번이죠. 자, 되셨어요? 36번 볼게요. 36번. 자, 여러분 36번 보세요. 자, 36번. 자, 주어진 문장 어떻게 푸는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People absorb iron best. 사람들은 철을 언제 최고로 흡수하느냐? When it comes together with something else, we readily absorb vitamin C. Vitamin C하고 같이 흡수될 때 최고로 흡수가 된다. Vegetarian use this tree to boost their iron absorption. 채식주의자들이 이렇게 사용한다고 해요. 그럼 주어진 문장에서는 iron의 흡수와 vitamin C 얘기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약간 끝에 vegetarian 얘기가 나왔고요. 자, A번 보겠습니다. A번은 누구에 대한 얘기예요, 여러분? Vitamin C에 대한 얘기예요. 자, B는 누구에 대한 얘기죠? 자, iron하고 vitamin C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C는 누구에 대한 얘기인가요? Vegetarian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제가 저번에 설명했듯이 순서 뭘로 풀고 있죠? 앞뒤 연결된 문맥에 첫 번째 나오는 단어들로 실마리 잡아서 지금 문제 풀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봤을 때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는 벌써 답을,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A, B가 한 묶음이고요. C는 다른 묶음이에요. 맞나요?
맞나요? A, B 한 묶음이고요. Iron, vitamin C 얘기한 게 A, B고요. Vegetarian 얘기한 게 C예요. A 한 묶음이고 C가 한 묶음이에요. 그럼 우리 이제는 뭐 하면 돼요? A, B 중에 누가 먼저 나오는지 알기만 하면 돼요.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제가 푼 방법이 터무니없지 않죠? 자, 어떻게 했어요? 저는 먼저 주어진 문장을 분석을 했고요. 주어진 문장. 자, 이 주어진 문장은 분석하기가 간단해요. 왜냐? 눈에 띄는 두 가지 이야기의 소재가 극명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이에요. 두 개를 나눴고요. 저번에 설명한 거 세 가지 푸는 방법 중에 하나. 첫 번째 문장을 띄어서 무슨 내용을 하는지 먼저 봤어요. A, B가 하나고 C가 하나예요. A가 먼저인지 B가 하나인지 볼 거예요. 그렇지만 문제를 많이 풀어보게 되다 보면 B가 먼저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주어진 문장 그대로 가져왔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그대로 가져온 B가 먼저예요. 실제로 그런지 보겠습니다. A번 보세요. A diet poor in vitamin C makes iron absorption difficult. 바이타민 C가 poor, 부족한 다이어트, 음식은 make iron absorption difficult. 철의 absorption, 흡수를 difficult, 어렵게 만듭니다. 종종 leading to. 그래서 어떠한 결과를 이끄냐면요. Double bad luck, 더블로 나빠지는데요. Scurvy, 괴혈병하고 anemia, 빈혈이라는 두 가지의 더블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 두 가지가 combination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해서 맨 마지막에 lose muscle tone 하고 bleeding, 피도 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B번에서 뭐라고 하냐면요. By combining sources of iron with, 자, combine A with B죠. A와 B를 합쳐주는 거예요. Iron하고 바이타민 C를 합쳐주면 they can ensure that their body are better able to absorb both. 둘 다 흡수가 오히려 잘하게 된다라고 했고 B 마지막에요. Opposite is also true. 반대도 사실이라고 그랬어요. 반대가 뭐야? B는 둘 다 좋은 경우니까 반대는 둘 다 나쁜 경우지. 그게 누구예요? A번에 비타민 C가 나쁜 경우니까 iron까지 안 돼서 둘 다 double bad luck이라고 나왔죠. 자, 이 순서는 연결되는 앞문장과 끝문장을 매칭시켜서 푸는 문제예요. 그래서 B, A, C가 답입니다. 자, 간단하게 풀었죠. 여러분, 저랑 연습할 때 지금 스킬 계속 알려드리는 거 그대로 적용해서 문제를 푸셔서 자꾸 자꾸 문장을 간단하게 푸시는 연습을 이제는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숲속에서 정상에 올라가려고 하면 저 위에 산에서 산길 나 있는 거를 쫙 보고 가는 거랑 숲속에서 하나하나 찾아가는 거랑 그 차이야. 알았지? 자, 스킬로 그렇게 푸셔야 돼요. 자, 36번 그렇게 풀었고요. 37번 한번 보겠습니다. 37번 보세요. 자, 지금 1시 37분인데요. 37번까지 하고 쉴게요. 여러분 조금 피곤해 보이시는데요. 37번 먼저 보겠습니다. A change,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디에서요? In motivation, 동기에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변화는 can be affected. 자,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자, 무엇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결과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결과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 결과는 by targeting, 목표로 하는 것에 의해서 결과가 생길 수 있어요. Physical consequences. 자, 여기서 physical은요, 물질이라는 뜻이에요. 물질적 결과, various action, 다양한 행동의 물질적 결과를 어떻게 targeting, 목표로 하는 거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뭐가 중요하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는 motivation이 변하는데 자, physical consequence가 있다라는 게 중요하겠네요. 되셨죠? 자, 주어진 문장에서 중요한 단어 안고 갑니다. This method is not at all. 전혀 아니다. automatic한 게 아니다. 자동적인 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하냐? Accept and deal. 받아들이고 처리하는데 무엇을? Their action의 결과. Their action의 결과. 그들의 액션의 결과를 받아들이는데 이거는 환경의 영향을 받네요. 자, A번 먼저 보겠습니다. A번 먼저 보겠습니다. A는 무슨 내용이죠? 느닷없이 A의 he가 나왔네요. 이 남자 누굴까? 이 남자 누굴까? 이 남자 지금 bet, 내기하고 있네요. 내기에서 in doing so he will receive both positive incentive to complete the task and negative disincentive to quit the task. Bet한 결과네요. 이 사람 bet 했어요. 이 사람 bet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 나와요. 자, B번에서는 뭐가 나와요? A bet is a typical example of this. Bet은 이것에 대한 전형적인 예입니다. A에서는 bet하는 사람이 나왔는데 B에서는요, bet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했어요. 그리고 이것이 나왔어요. 아, 이게 뭐지?
이게 physical consequence 주어진 문장일까? 주어진 문장이 별로 나온 거 없는 것 같은데? 하고 바로 뒤에 a person이라는 단어가 등장했네. 오케이. 아, 그럼 B가 A보다는 먼저 나왔겠다. 왜냐면 얘는 그 남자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성이 없잖아. 아, 이 person이 남자구나. 자, C로 넘어가 볼게요. It is however, 그러나 가능합니다. 사람이 자기 혼자서 manipulate 하고 create 하고, manipulate 조작하다죠. 조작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자기 행동으로. 여기도 보면 a person이네. B하고 C하고 누가 먼저 먼저일까? 근데 이 사람은 자기 행동 조작할 수 있어요. 행동 어디에 나왔죠? 행동 주어진 문장이 나왔어요. 맞나요? 자, 그리고 또 뭐예요? However 나왔어요. 자, 문제 푸는 따다하나의 팁, B와 C는 내용이 비슷합니다, 여러분. A에선 he가 구체적으로 나왔고요. B, C에는 이 남자가, 이 사람이 남자인 걸 우리 A에서 처음 알았어요. 그러면 어쨌든 A는 B, C보다는 뒤에 있을 거예요. 뒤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B가 먼저냐 A가 먼저냐라고 했을 때 비슷한 내용일 때는 연결어가 나오는, 연결어에 의해서 이끌어지는 문장이 항상 먼저 나와야 해요. 비슷한 문장에서는 연결어에 의해서 이끌어지는 문장이 항상 먼저 나와야 되는데요. 또 하나 C에서는 액션이라는 단어가 등장했는데 이 액션은 주어진 문장이었죠. 왜냐하면 주어진 문장에서 사람들이 accept하고 deal한다고 했어. 액션의 결과에 따라서. 그런데 C번에서는 액션을 사람이 바꿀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A가 나오고요. B번에서 이 남자가 그래서 bet을 하려고 하나 봐. B번 마지막에도 bet이 나와요. 친구랑 bet한다는 내용이 나와요. A번에 그리고 나서 그가 이 bet한 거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답이 C, B, A로 연결됐습니다. 자, 36번과 37번은 순서 찾는 방법은 같은 문제였어요. 이해되셨어요? 36, 37은 같은 스킬로 푸는 문제였습니다. 자, 37번 같은 경우는 대명사 보셔야 되고요. 연결어 보셔야 되고 앞뒤 문장 연결 보셨어야 돼요. 무엇보다 주어진 문장 그냥 보고 넘어가시면 안 되고 주어진 문장에서 내용에서 뭐가 중요한지 반드시 보고 넘어가셔야 되는데요. 글을 읽을 때 중요한 부분도 문장 주요 성분에 들어가 있어요. 주어나 목적어가 주요 내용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문장 읽으실 때 주어나 목적어 중심으로 읽으시고요. 영어 읽을 때 인토네이션도 대부분 중요한 부분에 들어갑니다. 아셨죠? 자, 지금 1시 42분이고요. 5분 쉬었다가 뒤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